자, 레식 모바일이 공개가 됐습니다. 아마 여기저기서 동시다발적으로 막 레식 모바일에 대한 영상들이 쏟아져 나올 거예요. 저도 아주 운이 좋게도 먼저 레식 모바일을 알 수 있는 그런 자리를 가졌습니다. 뭐 그렇게 막 대단한 걸 본 건 아니고요. 그냥 레식 모바일 플레이 영상을 잠깐 봤습니다. 자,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 레식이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그럼 완전 새로운 초보 뉴비 분들을 위해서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 레식은 5대5 1인칭 슈팅 게임입니다. 뭐 다른 게임이랑 비교하면 뭐 CSGO나 발로란트 뭐 그런 게임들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하지만 여기서 레식이 가지는 가장 큰 차별점은 바로 실내 전투라는 겁니다. 건물 안에 들어와서 다 같이 벽 하나 등지고 싸우는 거죠. 환경 자체가 실내다 보니까 다른 게임들과 비교해서 다른 상황들이 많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그런 레식 시즈가 모바일로 출시가 된 거고요. 일단은 먼저 스크린샷부터 보고 가실게요. 일단 서마이트가 바리케이트를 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는 그냥 예시 사진입니다. 음식점에 가면은 사진과 다른 음식이 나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냥 이럴 수도 있구나 하고 뉴비분들은 넘기시면 됩니다. 서마이트 벽은 이런 데에다가 강화된 벽에다가 쓰는 겁니다. 이 게임은 총알이 뚫리는 나무벽이 있고 그 나무벽을 방어팀에서 강화할 수 있습니다. 또 그걸 뚫는 캐릭터가 있고요. 아무튼 이렇게 벽을 뚫고 여러분의 동료들끼리 같이 손잡고 방어팀들을 잡으시면 돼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방어팀이라면은 저 뒤에 폭탄 보이시죠? 공격팀이 이 폭탄을 해체하지 못하게 막으면 됩니다. 뭐 가젯도 깔고 버티면서 말이죠. 그리고 이건 실제 인게임 플레이 화면으로 보이거든요. 레식하신 분들은 딱 여기가 어딘지 감이 오시죠? 그 국경 거기 어딘지 아시죠? 그리고 맨 처음에 보셨던 사진을 보시면은 일단 뭐 캐릭터들을 보면은 방어팀 쪽에는 카베이라, 밴디, 스모크, 발키리, 뮤트가 있는 것 같고, 공격팀에는 애쉬, 빡빡이, 트위치, 서마이트, 히바나가 있는 것 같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더 있을 겁니다. 아마 초창기 캐릭터들은 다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PC 버전의 기존 사진과 비교를 해보면은 확실히 컬러풀해졌죠. 뭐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레식 초창기 분위기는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밀덕분들이 많았고요. 저는 이거 모바일이니까 전 이런 시도가 좋다고 봅니다. 모바일은 애초에 PC랑 비교하면은 더욱더 저연령층의 플레이어가 훨씬 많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기존에 없던 연령층을 새로운 소비자 타겟으로 삼는 그런 시도는 저는 좋다 봅니다. 자, 영상 봐야죠. 영상 봅시다. 일단은 예고부터 볼게요. 참고로 여러분들이 보시는 화면은 개발자들이 먼저 플레이를 한 거고 게임 자체가 완성이 되기 전 단계예요. 알파 버전의 게임이기 때문에 뭐 대충 구조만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생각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국경 맵이고 크기 자체가 더 적은 느낌이 듭니다.
PC보다 거리감이 훨씬 더 가깝고 좀 더 좁은 느낌이 있죠. 이렇게 가젯을 설치할 때 미리 가젯에 설치되는 위치를 보여줘가지고 좀 더 쉽게 설치할 수 있게끔 배려한 게 보입니다. 근데 이게 그 랭크 맵을 가져와가지고 랭크랑 비슷하게 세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모바일이라고 할지언정 PC와 모바일 자체가 완전히 따로 놀 것 같질 않아요. 전체적인 큰 틀 자체는 같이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각자의 플레이어가 서로 참고도 할 수 있고 아니면 뭐 둘 다 할 수도 있고, 그쵸? 레식에서는 정말 너무나도 편리한 기능인 핑 찍는 기능도 똑같이 있는 것 같고, 뭐 레식이니까 당연히 캠도 똑같이 보겠죠? 야, 외부캠이 이렇게 컬러풀해요. 야, 국경의 복도가 이렇게 컬러풀하다니. PC 플레이어인 저는 적응이 아직 안 돼요. 아니, 애초에 뭐 PC 플레이어밖에 없죠 지금은. <laughs> 그리고 넘어가는 모션이 조금 다릅니다. 좀 더 스피디하고 화면이 좀 한쪽으로 치우쳐지죠. 뭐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넘어가면서 쏘는 거를 방지하려고 한 건가? 라는 생각도 들고, 야, 이렇게 구멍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또 모바일에서 이런 머드 홀 만나면은 좀 느낌이 다를 텐데 많이 궁금하긴 해요. 그리고 영상이 여기서 끝납니다. 아주 감질맛 나게 여기서 끊어버려요. 이거 똥 싸다 만 것도 아니고 뭐 영상이 여기서 끝나는 거 어떡합니까? 저 다음 영상 봐야겠죠? 다음 소개 영상은 발키리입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리려다가 만 건데 지금 보시면 앉는 키만 있고요. 또 기울이기 키도 없어요. 근데 또 보시다 보면 그렇다고 기울이기가 없는 것도 아니고 엎드리기가 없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는 뜻은 모바일임에도 불구하고 PC 레식이 가지고 있는 세세한 디테일한 무빙들, 그런 것들이 그대로 모바일로 왔다. 물론 모바일은 완전히 왼손가락 전부와 오른쪽 손가락 전부를 쓰지 않기 때문에 조금 이제 막 무빙하면서 쏘는데 어려움이 있겠죠? 그래도 그냥 그대로 이식하는 게 조금 신기하긴 합니다. 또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은 레식인데 빼는 것도 좀 그렇기도 해요. 발키리 캠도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다 표시가 됩니다. 이렇게 특능을 자세히 알려주는 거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모바일 게임을 많이 하진 않지만 그래도 모바일은 이렇게 친절한 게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레식 모바일로 새로운 유입 자체를 바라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해요. PC 레식과 비슷한 플레이를 구사하려는 것도 하나의 볼만한 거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하면은 트위치인데요. 딱히 트위치랑은 그렇게 큰 별 상관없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드론 자체에 특능 키가 없어 보이죠? 노랑 핑, 빨간 핑, 점프 키 딱 이렇게 세 가지만 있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일반 준비 시간에 드론을 굴릴 수 있다, 드론을 굴릴 때 이런 환경이다 라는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방금에는 예리한 분들은 보셨을 텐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큰 틀은 공유하지만 세세한 부분은 좀 다르다 그랬잖아요. 보시면은 이렇게 바닥이 뚫려 있어요. 폭탄의 위치도 다르고요. 이런 거는 확실히 개발진들이 모바일에 맞춰서 좀 다르게 변형을 시켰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다음은 슬래지입니다. 슬래지가 얼굴을 깠어요. 이제 자기 얼굴에 대한 자신감이 좀 넘치다 봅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그 마스크를 썼을 때 좀 신비감이 조성되고 좀 와, 이 사람은 좀 센 것 같은데?
함부로 못 건드리겠는데? 이런 느낌이 있는데 지금은 그냥 깡패 같기도 하고, 그리고 방금은 벽이 안 열렸어요. 이거는 버그인가? 아니면 강화 중이라 못 들은 건가? 잘 모르겠네요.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갑옷 시스템이 존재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을 다운을 시킬 때 갑옷이 깨지는 그 마크와 사람이 다운된 마크 총 2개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망치로 사람을 죽이려고 하는데 실패했어요. 이미 시체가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근데 모바일은 시체가 남아있네요. 아, 아쉬워요. 한번 보고 싶은데 <laughs> 뭐 어쩔 수 없죠. 직접 해봐야죠. 그리고 여기서는 이 스코프 주변에 좀 원 비슷하게 요 표시되는 게 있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정확한 설명과 자료 자체가 안 나왔었는데 짧은 한 줄의 설명과 제 추측을 잠깐 섞어보자면은 이 모바일 자체가 run and gun 스타일이 돼버리면 좀 힘들어지니까 이 집중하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게 좀 카스나 아니면 뭐 배필로도 볼 수 있겠네요. 그런 FPS 게임들처럼 움직이면서 쏘면은 정확도가 많이 떨어지고 가만히 서서 집중했을 때 쏘면은 정확도가 올라가는 시스템인 것 같아요. 이거는 모바일에만 있는 시스템으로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것 때문에 굉장히 좀 궁금하더라고요. 모바일에서 레식이 어떨지. 단순히 CG를 모바일로 이식한 느낌보다는 모바일에 맞춰서 좀 한 20, 30% 정도로 바꾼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근데 또 이 표시가 나타날 때가 있고 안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잘 모르긴 모르겠는데 이것도 뭐 직접 해봐야 좀 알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들으시면서 아니 얘는 그럼 뭘 본 거야 라고 하실 텐데 저도 딱히 다른 걸 본 게 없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미리 정보를 받았다 뿐이지 더 많은 정보를 받았다는 <laughs> 아니라서 저도 좀 답답해요. 내 자신이 내가 답답한데 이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히바나입니다. 히바나의 총을 보시면은 우리가 쓰고 있는 타입 98인가 타입 89인가 아무튼 그 총이랑 조금 다른 것 같이 생겼어요. 그런데 스펙 자체는 굉장히 유사해 보입니다.
Flash out!
사용된 여러가지 사운드들을 들어보면은 뭐 라이센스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것들이 바뀐 것 같아요. 자, 여기서 히바나의 성능이 쇼킹합니다. 뭔가 좀 많이 다른 것 같은데 훨씬 좋은 것 같죠? 모바일 히바나는 강하다. 그리고 지금 이 화면을 보시면은 팀 킬 자체가 없는 것 같아 보입니다. 뭐 좋은 것 같아요. 모바일도 팀 킬이 있으면 좀 많이 슬프죠. 그리고 또 하나 든 생각인데 이 정도로 보여줬는데 방패병이 안 나옵니다. 모바일은 방패병이 없는 것 같아 보여요. 제가 생각을 해도 모바일에 방패병이 나온다? 끔찍합니다. 자, 그리고 아웃플레이가 나와요. 아웃플레이가 굉장히 힘들어 보이는 게 아웃플레이 나온 적은 예전 초창기 라이언처럼 온몸이 다 나와요. 맵의 구조를 보면 PC보다는 아웃플레이가 쉬워 보이긴 해도 그래도 하기 어렵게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보여드렸습니다. 유비소프트 쪽에서 굉장히 좀 꽤 많은 인력을 투자해가지고 만든 것 같아 보입니다. 뭐 저도 플레이를 할 수 있다면 빨리 플레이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